오늘은 롯의 처는 왜 소금기둥이 되었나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겠습니다. 창세기 19장 15절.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가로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거나 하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종이 주께 은혜를 얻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은 도망하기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로 그곳에 도망하게 하옵소서. 이는 작은 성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너의 말하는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섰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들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점같이 치밀음을 보았더라. 여기에 그 롯의 처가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기둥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 소금이 의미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소금이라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 자체도 소금이고, 그 예수님 자체도 소금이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을 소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마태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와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자, 너희는 소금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러니까 이 소금이라 하는 것은 구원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을 할 때에 소돔과 고모라 땅은 유황불로 멸망이 되었습니다. 불로 멸망이 되었다라는 그 의미는 앞으로 나타날 장차 그 심판에서 나타날 것은 불로 심판을 한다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을 봄으로 인해서 언젠가는 이 세상도 불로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그 창세기 6장에서는 노아 홍수로 심판을 받았고 물로 심판을 받았지만 이제는 불로 심판을 한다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 땅의 심판입니다. 그 불로 심판을 할 때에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탈출을 했습니다. 탈출을 하고 난 뒤에 뒤를 이제 돌아본 겁니다. 다른 두 딸과 롯은 뒤로 돌아보지 않았는데 아내는 그 뒤를 돌아봤다라고 했습니다. 그 뒤를 돌아본 즉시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을 벗어났다는 것은 일단 심판에서 제외되었다. 심판에서 빠져나왔다. 그러니까 일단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일단 구원을 받고 뒤를 돌아보니까 소금기둥이 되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은 사람은 소금인데 그 구원받은 사람이 뒤를 돌아봤다라는 의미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생활이 적절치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에 불이 탔을 때 소돔에 있던 모든 재산들은 다 타버렸습니다. 그것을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봤다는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루어 놓은 그 모든 재산이라든가 그 모든 것을 다 불타 없어지는 것을 보고 자기가 얼마나 허무한 인생사를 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그러한 상황까지 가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롯의 처는 그 자기의 모든 재산들이 불타는 것을 보는 즉시 소금기둥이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소금인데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한 사람이 바로 소금기둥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어떤 사람이 반찬을 만들 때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추고 반찬을 만드는데 소금 기둥에 있는 그 소금을 뜯어와가지고 반찬을 만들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소금 가루에서 나오는 그 소금을 가지고 반찬을 만든다라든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소금이 정작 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면 맛을 내지를 못합니다. 아무런 맛이 없습니다. 맛을 못 낸다면은. 그러니까 이 음식에 조리하는 중에도 소금이 들어가야만 맛이 나지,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안 나요. 아무리 그 유명한 어떤 그 조미료가 있다 할지라도 소금 맛이 안 나면은 그 음식은 맛이 안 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집어넣었다 할지라도. 그래서 소금의 맛을 내는 겁니다. 결국은 간을 맞추어야만 맛이 난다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싱겁게 해버리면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소금의 의미는 소금이 맛을 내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의 그 맛을 내어야 되는데 구원받은 사람이 그 맛을 내지 못하면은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하면은 버려버린다. 사람의 발로 밟아버린다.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의 그 맛을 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의 맛을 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 맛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맛을 내지 못하면 소금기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휴거 때에 소금기둥이 되느냐? 그러니까 왜 그 불 가운데서 구원받아갖고 나왔는데, 나오고 난데 왜 소금기둥이 되느냐? 심판 중에 소금기둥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뭔가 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그 신앙생활이 정상적이지 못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한테 들림을 받을 때, 휴거를 받을 때에 소금 기둥과 같은 그러한 고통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장차 당할 일이 뭡니까? 이 세상의 심판입니다. 앞으로 장차 당할 일, 이 세상의 심판에서 벗어날 때, 앞으로 당할 일, 이 세상의 심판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바로 앞으로 나타날 휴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언젠가는 휴거가 됩니다. 수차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휴거에 대한 이야기를 매번 들었습니다. 그 구절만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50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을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나팔 소리가 나는 즉시 우리가 변화한다 그랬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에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휴거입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의 그 멸망이라는 것은 그 땅에서 나온다는 것은 바로 휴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마지막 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과 같은 그러한 불바다에서 우리가 휴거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휴거될 때 뒤를 돌아보면 소금기둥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휴거될 때에 뒤를 돌아보면 과연 소금기둥이 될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소금 기둥은 기록으로 남기 위해서 그 당시에 소돔 성이라 하나 그곳은 소돔 산이라 할 정도로 전부 다 소금밭이었습니다. 그래서 소금 기둥으로 만드는 건데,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뒤를 돌아보면 어떨까? 그 사람이 소금 기둥으로 된다 하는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처럼 우리가 휴거될 때에 뒤를 돌아보면은 그 참 고통이 많이 따를 것입니다. 왜냐? 한쪽 발은 땅에 있고 싶고 한쪽 발은 하늘에 딛고 싶고, 그러면은 가랭이가 찢어지듯이 그 찢어지는 그 고통이 있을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할 때는 미련 없이 훌훌 털고 나는 내 갈 길로 하나님한테로 간다라는 그런 기분으로 가면은 아무런 고통이 없을 겁니다. 그것처럼 휴거될 때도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러면 이 세상에 내가 돈 벌어놓은 게 있고 건물들이 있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내가 다 두고 간단 말이냐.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마음의 고통은 심히 클 겁니다. 그러나 아, 내가 이 세상에서 이루어놓은 모든 재산이라든가 모든 것은 다 쓸데없는 배설물로 생각하고 나는 그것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무런 고통이 없을 겁니다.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말고 훨훨 그냥 날아서 하나님에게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미련을 두지 말고 이제 앞으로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휴거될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로 갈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